안녕하십니까. 십이월 구일 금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오늘 소형 열다섯 척, 안강망 열여덟 척, 자망 홍어백 한 척 해가지고 총 육천여 상자 위판 접수되었습니다. 가뭄에 담비네요. 물건들이 고기들이 안 나오다가 좀 나왔습니다. 갑오징어네요. 보시는 거 지금 열두 마리 위에 크고 속에는 <clears throat> 우리 아이들 주먹 손바닥만한 것들 있고요. 잡아드립니다. 이쪽은 항상 보면 한 절반, 한 배에서 절반 오른쪽으로는 양 많은 것들, 왼편으로는 잡어들. 눈 볼 때 금태 이런 것들은 목포에서는 소비 많이 안 됩니다. 사실 서울로 많이 올라가고요. 덕자, 덕대, 병어들, 갈치들, 갈치들 양이 배척당 많, 많지는 않네요. 자랭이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자랭이 좀 싼 거예요. 좀 싼 거고, 큰 것들은 따로 안 담았네요. 어제 이제 저희가 산 거 한 상자 산 거로 굉장히 큰 거였습니다. 굉장히 커봐야 자랭이지만 양이 많고, 경매가가 벌써 한 두 배, 세 배, 뭐 이십 미, 삼십 미 삼 단 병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십만 원 초반대 이렇게 팔았었는데 자랭이는 편차가 심해요. 이렇게 양 많은 것들은 속이 애기들 손바닥만 합니다. 지금 크다고 해놓은 게 지금 요만해요. 음, 요런 것이 큰 겁니다. 지금 요런 것이 한두 개 큰 것을 오늘은 많이 안 빼놨네요.
자, 갈치들하고 달고기, 달병어. 오, 대하가 한 상자 있네요. 가격이 이 안 물때 끝물에 조금 나왔었는데 가격이 많이 뛰었었습니다. 사실 뭐 올해 뭐 싸게 다들 맛있게 잘 잡수셨죠? 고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면 뭐 잡는 어부도 좋을 것이고 사먹는 소비자들도 저렴한 가격에 공급할 수, 받을 수 있으니 가격이 괜찮을 것 같아요. 농어입니다. 이런 것들은 횟감 돼요. 선어 횟감은 제한적이긴 한데 민어, 병어 뭐 이런 것들이긴 한데 농어도 지금 물때 저 기간을 고려했을 때 물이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저 왼편도 비슷합니다. 다 병어들, 병어들이 많이 나오고 풀치들, 풀치 가격은 많이 뛰었습니다. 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풀치도 십이월 되면 비싸진다. 고기들이 덜 나오고 고기값이 전체적으로 비싸진다. 현실이 되었습니다. 사실 십일월하고 십이월 들어서 이 앞번에 이제 바람 불어서 고기들이 덜 나오니까 조기든 갈치든 조금씩 조금씩 올랐습니다. 네, 갈치 큰 것들은 좀 덜 올랐고 마리갈치들은 십만 원 중반에서 후반 형성되고요. 찬 것들 중간짜리 중대갈치라고 막 손가락 세 개, 세 개 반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clears throat> 많이 올랐네요. 조기도 많이 올랐습니다. 조기 보시면 많이 안 나왔잖아요. 자, 띠 두 개짜리 선도는 보시다시피 좋은 편이네요. 여기는 파, 파난 것들은 배나고 껍질 완전히 벗겨지고 십미로 담았습니다. 오미도 딱 보시면 이제 아시겠죠? 이런 것들은 좀 작아요. 보면 막 포개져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런 것들이 이미 그거에 맞게 이제 경매가가 나가니까 조금 더 저렴하죠. 저희가 어제 그제 매입했던 오미 같으면 이제 막 포개져서 삼분의 이밖에 안 보이는데 몸통이, 저런 것들은 이제 몸통 하나가 다 보이죠. 칠석으로 담은 거. 키로수가 총 키로수가 많아요. 이런 것들은. 저기는 더 모아서 경매를 낼 듯 합니다. 저게 오늘 많이 안 나왔어요.
바라조기 막 담은 것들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도 갑오징어들, 여기 이제 새돔 제주도에서 많이 나옵니다. 새꼬시로 이렇게 많이 드시죠. 제주도 놀러 가면. 광어들하고 남악스 백조기. 볼 때 금태는 엄청 맛있는 고기인데 여기서는 안 알아준다. 가격이 그래서 부산이나 이런 데 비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돼요. 바라조기, 이 앞에는 깡치들이고요. 난강망조기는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작아요. 같은 깡치여도 위장망가는 큽니다. 그러나 선도가 훨씬 좋다. 고기 풍미도 더 좋다. 고기는 작다. 다 가질 수는 없어요, 사람이. 자, 여기는 풀치를 좀 잡았습니다. 풀치가 이만큼 있는데 입에는 갈치를 많이 잡았네요. 이, 이 정도 풀치면 이제 씨알 큰 고기들도 많이 나왔다는 소리죠. 풀치들 쑥 지나가겠습니다. 큰 것들은 보통 구워 먹고 졸여 드시고, 작은 것들은 젓갈도 담고 말려가지고 매콤한 양념해서 구워 드시면 맛있어요. 졸여 드시면. 금태, 고시들이 조금씩 나옵니다. 덕자하고 병어들, 잡어들이 이렇게 다양하네요. 참돔도 있고 달고기, 달병어 이런 것들은 이제 포 떠서 많이 유통돼요. 포 떠서 진공 잡아가지고 생선가스용으로. 가격이 저렴한데 고기 양이 많으니까. 자, 남악스하고 둔태가 홍어, 아귀. 아귀가 여름에는 굉장히 싼데 겨울에는 사랑받는 생선이죠. 여기는 바라조기 좀 있습니다. 세 상자, 네 상자씩. 위에 이렇게 요는 한 열다섯 마리 정도 크네요. 열다섯 마리에서 이십 마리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 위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열 마리, 대충 약 이십여 마리 되겠네요. 이게 이제 큰 겁니다. 아주 큰 것들 오십만 원 넘어가는 오돌이 나왔네요. 오돌이 좀 있습니다. 백 미, 백오십 미. 야, 눈 볼 때 진짜 선도 좋습니다. 이건 이 정도는 그냥 회 떠도 될 것 같아요. 선어회로. 어제 방어조기 저희가 판매했었잖아요. 경매받아서 큰 것들, 역대급으로 큰 거였어요. 한두 마리는. 그런 것들은 이제 포 떠서 먹으면 맛있어요. 어머님 말씀은 민어보다 맛있다 그러시더라고요. 통치들이 있고요. 통치 조금 있습니다. 여기까지 경매는 다 못 볼 것 같아요. 중간에 넘어가야지. 홍어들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사이즈부터 끄터리로 갈수록 이제 십 킬로그램 다 되는 것들.
십 킬로그램를 막 훌쩍 넘기기는 힘들어요. 홍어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는 많이 크면 한 십 킬로그램, 십 점 몇 킬로 이런 것도 좀 크네. 이런 친구는 아침부터 미소 짓는 모습이 아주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오늘 판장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오랜만에 서른 육천여 상자 삼십여 척 배들이 있으니까 고기가 다양하다. 조기는 많이 안 뺀 배들도 있고 뺀 배들도 있고 다양한 고기가 있습니다. 오늘은 매입을 좀 해서 다양한 고기들을 판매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조금 특이한 고기들은 서둘러셔야 돼요, 사실. 어머니가 이제 또 먼저 팔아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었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어제보다 사 도 높습니다. 감사합니다.